안녕하세요, 나다언니입니다. 오늘은 등 운동인 덤벨 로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덤벨 로우는 이름답게 덤벨을 잡고 시작하는 동작이에요. 몸통은 엉덩이를 뒤로 뺀 상태로 허리를 숙여주시면 되는데, 이때 허리는 반듯하게 펴져 있는 상태를 유지하셔야 돼요. 그런 다음 덤벨을 손으로 가볍게 잡고 날개뼈를 먼저 조여줄 거예요. 그런 다음 팔꿈치를 천장 쪽으로 향하도록 올려주면 됩니다. 이때 팔의 위치는 기역자가 되어야 하고요. 이 상태에서 등의 힘으로 천천히 내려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날개뼈를 조인 상태에서 팔꿈치를 천장 쪽으로 향하도록 한 뒤 등에 버티는 힘으로 천천히 다시 내려주시면 돼요. 덤벨을 너무 꽉 잡고 손의 힘으로 팍 올리게 되면은 등의 힘보다 다른 힘이 더 많이 쓰이기 때문에 꼭 날개뼈를 조이고 등의 힘으로 천천히 올라오시도록 하셔야 돼요. 덤벨 로우를 할 때 간혹 허리가 아프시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허리를 계속 숙여서 하는 동작이다 보니까 허리에 무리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러신 분들은 허리를 완전히 숙이기보다는 조금 들어서 진행하면은 허리 통증을 완화하실 수 있어요. 이상으로 나다언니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